직곡의 오늘의 화두입니다. 오늘의 화두는 경허선사의 무비공심입니다. 동은이라는 시자승의 부친 이처사는 여러 해 동안 수행하여 스스로 깨침을 얻었는데 어느 날 그 은사인 도일 스님이 이처사를 만나 차담을 하게 되었다. 이처사가 말하길 중이 중 노릇 잘못하면 마침내 소가 됩니다라고 하니 도일 스님이 이 말에 중이 되어 마음을 밝히지 못하고 다만 시주만 받으면 죽어서 반드시 소가 되어 그 시주 은혜를 갚게 됩니다라고 답했다. 이 말을 들은 이 처사는 꾸짖으며 말했다. 어찌 사문의 대답이 그렇게 꽉 막혀서 되겠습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옳습니까? 이에 어찌 소가 되어도 콧구멍 뚫을 곳이 없다고 이르지 않습니까? 라고 하니 더 이상 할 말을 잃고 동학사로 돌아가 참선 수행 중인 경허선사께 이처사의 말을 전해드렸다. 그러자 경허선사가 언하에 대오하였다. 경허선사가 대오할 때 여러분도 함께 깨달으셨나요? 깨닫지 못하셨다면 깨달음을 위해 몇 마디 거들까 합니다. 이처사가 도일 스님의 경지를 시험해보기 위해 미끼를 던집니다. 중이 중 노릇 잘못하면 마침내 소가 됩니다 하며 도일 스님의 깨달음을 시험합니다. 그래 도일 스님이 깨달은 경지를 얘기하지 못하고 이처사의 말에 말려들어 오히려 에고가 한 발 더 나아가는 말을 합니다. 남의 시주를 받아 공부하던 승려가 제대로 마음을 밝히지 못하고 죽게 되면 시주의 은혜를 갚기 위해 그 집에 소로 태어나 갚는다라고 하며 곧장 참나로 향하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시주를 받고 공부를 제대로 안 했으니 동물로 윤회의 빚을 갚아야 한다고요. 그 대답은 이처사가 원하는 대답은 아니겠지요. 곧장 참나를 착파하지 못하고 있으니 이처사 입장에서는 답답할 수밖에요. 그래 이처사가 꾸짖으며 말합니다. 소가 되더라도 콧구멍 뚫을 곳이 없는 소가 되어야 한다고 말하지 못하냐고요. 소의 콧구멍을 뚫는 것은 통제를 하기 위해서겠죠. 즉 에고를 상징하고 우리 에고도 욕망에 취약하니 통제받을 대상이라는 겁니다. 반면 콧구멍 뚫을 곳이 없는 소란 현상계에는 없는 소죠. 어떤 곳도 손상시킬 수 없고 이곳저곳 추적추적 끌려다니게 할 수도 없는 소를 말하죠. 즉 통제받을 대상이 아닌 통제의 주체인 참나를 말하는 것입니다. 즉 내 말에 장단 맞추려고 하지 말고 곧장 참나로 깨어나 버리면 시주받아 제대로 공부한 것이니 소로의 윤회를 논할 필요가 없을진데 왜 곧장 코 뚫을 곳이 없는 소로 깨어나지는 못하고 말에 말려들어 시주를 받아 생활하며 공부를 제대로 못하면 소로 윤회에서 갚아야 한다는 말부터 하고 있냐는 것이겠죠. 그러니 여러분도 공부를 열심히 할 생각부터 하지 않고 공부를 제대로 못할 것부터 걱정하여 시주 갚을 생각부터 한다면 이미 공부는 애저녁에 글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에 끌려다니지 마시고 곧장 콧구멍을 뚫을 수 없는 소로 존재하십시오. 다시 화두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처사가 말하길 중이 중 노릇 잘못하면 마침내 소가 됩니다라고 하니, 도일 스님이 이 말에 중이 되어 마음을 밝히지 못하고 다만 시주만 받으면 죽어서 반드시 소가 되어 그 시주 은혜를 갚게 됩니다라고 답했다. 이 말을 들은 이 처사는 꾸짖으며 말했다. 어찌 사문의 대답이 그렇게 꽉 막혀서 되겠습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옳습니까? 이에 어찌 소가 되어도 콧구멍 뚫을 곳이 없다고 이르지 않습니까? 할.